번째 항이요. 자, 첫 번째 항 곱하기 R의 요것의 창 4제곱입니다. 자, 80은 자, 5 곱하기 R의 4제곱. 자, 이렇게 약분하니까 16이죠. R의 4제곱이요. 그러면 R은 플러스 마이너스 2지, 그지? 플러스 마이너스. 답이 두 가지야. 플러스 2도 되고 마이너스 2도 되고. 자, 왜 그런가 볼까요? 첫 번째 5. 자, 2를 곱했어. 10이지. 또 2를 곱했어. 20이고, 또 2를 곱해. 40. 또 2를 곱했어. 80이지, 80. 자, 두 번째는 첫 번째가 5인데 이번에 마이너스 2를 곱합니다. 자, 마이너스 10이죠? 자, 이번에 또 마이너스 2를 곱합니다. 플러스 20. 자, 이번에 또 마이너스 1을 곱합니다. 마이너스 40. 자, 요번에 또 마이너스 1을 곱한다. 네, 플러스 80. 그럼 답이 두 가지야.